안녕하세요, 류자키 연구소 류자키요.
재밌게 올리게 롤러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아뜨 이그니스터 아이가 썼던 덱.
앳 이그니스터. 참고로 룰러님이 한번 옛날에 덱 소개 한번 했었죠. 거기서 이번에 이그니스터
얼라이언스 이사이트 지원 나온 것까지 추가.
일단은 빠르게 덱 소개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네들은 뭐 취향이긴 한데 무조건 넣는 사람 많지 뭐.
아, 얘는 넣는 사람 꽤 많아, 얘는.
얘는 자폭용.
지바크. 지바크?
근데 얘랑 잘 맞는 애가 있긴 하지. 누구시요? 얘요. 효과 한번 완벽내성이 좋으시냐?
솔직히 내성이. 대신 단점. 한번 터졌다 부활하면 타점 고다든 채로 온다.
그렇긴 해.
<laughs> 그거 팩트잖아.
그 다음에 이 덱 솔직히 말해서 이 덱 진정한 메인 덱 에이스는 얘임.
아, 거의 개인적으로 난 이거 나오면 좋겠다. 이 아띠그니스터에서.
뭐요?
링크 8짜리 링크.
아, 근데 얘 효과가 원작에 비해서 좋아졌더라고요.
왜?
원작은 원래 공격 2300 이하였더라고.
아, 현정에 원래?
애니파는
헐.
떡상 갖고 플러스 액트 돌린 효과 플러스 몇 개 효과 버프하더라고 걔.
아, 데미지 절반은 있었고, 공격력.
액트 돌린 효과 있었어요?
돌린 효과는 없었어.
약간 소소한 버프를 받았구나 얘.
약간 소소한 버프였어.
그리고 단마리 솔직히 말하면 배틀페이더임.
퍼미션. 유사 배틀필드 플러스 묘지에서 퍼미션 걸 수 있는.
정확하게 내가 배틀페이더 효과 알고 있는지 정확하게 읽고 나서 효과 좀 알려줄래요? 이번 효과가 배틀페이더 효과인데.
아, 공격 자체 무효. 배틀페이더는 패에서 특수하고서 그냥 직접 공격 받았을 때 패에서 특수하고서 그 배틀페이더 잘 종료.
그 다음에 이 덱 필수 카드.
얘 쉽게 말하면 그냥 공격 1의 무효권이야.
근데 공격 2300짜리 두 개니. 그리고 피카리 솔직히 필수 카드.
너 솔직히 이거 그래 전에 난 마제 테스트 했을 때 이걸로 법주 뚫었잖아.
그치.
그거 아니었어. 솔직히 어떻게 했어? <laughs> 마제 못 이기냐 그러면? 법조군?
뭔 얘기잖아. 이 덱이 이 덱에서 이 정도가 마함인데 이 중에서 이거 두 장 빼면 이게 마법인데. 피카리 아이 마법 서치. 근데 아이 마법이 대부분 좋은 게 많다.
그리고 얘는 이제 셀비지 효과.
원래 두 장은 넣었었거든요 이걸요.
한 장 줄였지.
그치. 왜? 쓸 각이 없어. 신지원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얘가 쓸 각이 사라진 이유 얘 때문입니다.
위저드 아트 이그니스터 이제 부활시키는 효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한 장 제외돼도 쓸 수 있게 두 장 넣었고요.
그리고 부르릉! 원래 두 장 넣었었거든요?
덤핑. 덤핑. 왜?
줄어든 이유! 얘 때문에.
얘 때문에 튜너에서 자체 특수 가능하니까.
<laughs> 백업 때문에 줄어졌습니다.
그리고
아, 플러스 얘가 덤핑까지 해줘요. 패한정이지만.
그 아치치 하트 이그니스터.
아, 얘가 유사 얘 일을 할 수 있는 게요.
음.
일부러 얘 서치한 다음에 바로 버리면 돼.
어, 그렇지. 실제로 멜리스에서 많이 쓰니까.
그래서 이론상 얘를 3장, 얘 3장 6장 공격이라서 덤핑을 잘해.
아, 멜리스도 얘랑 위저드는 겁나 쓰잖아.
그치. 저기 얘도 너무 얘는 국밥.
아, 그래요. 그러더라고.
아티치 앳 이그니스터. 얘도 필수지. 여기 있는 거 다 서치했는데.
음.
아, 맞다. 여기 없는 카드 하나 있거든요.
누구?
아직 안 나왔다는 건 정확한데.
뭔디?
링크 슬레이어 아토 이그니스터.
아,
걘 나와야 돼. 솔직히 빨리 나와야 돼.
인정.
페링크로 에디그자 페링크.
우선 얘 대상 지정에 대한 포함이 있네?
그리고 자가 소생되는데 자가 소생될 경우 제외되지만.
제외된다.
근데 이번 신전들 제외존도 좀 건드려줘요.
음.
그 다음에 크리보 그냥.
일회성.
근데 얘네 둘 일러 다 바뀌어야 써야 돼 인정.
인정.
차라리 얘가 리얼 링, 얘가 크리보지. 얘가 어디 가서 크리보야 씨.
그러니까 솔직히 좀 거지 같긴 함.
그 다음에 얘 융합 서치.
I love 융화.
I love you고 I는
씨. 아, 씨, 야!
<laughs> I는 사랑, I는 유호를 사랑해.
여기 진짜 망치 어딨나?
<laughs> 아니 근데 이번 말은 그거 리얼.
아, 그러니까 개박제 수가 망치 샀잖아, 씨.
<laughs> 그리고
히아리 아띠 이거 얘 의심만 서치지?
Ai의 의식, 아이노 기시키.
음.
아이는 의식을 준비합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근데 아이 카드, 아이가 쓰는 마법카드 전부 다 말장난이긴 함.
음.
이어서 마법 함정 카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진짜 나 어이.
일단은 메구리 아이.
액트 보여주고서 이제 서치하는 거.
돈을 돌고 도는 사랑.
대신 단점. 특수 못함, 그거 특수 못하면 던데 맞는다.
근데 이 덱에서 그 발동 조금 어려운 거 없다.
근데 만약 상대가 아예 자체 특수 막아버리는 그런 계열이라면 모를까.
그 다음에 츠나가리 아이 이어지는 사랑. <laughs> 인가? 이게 번역하면 아이가 사랑이라는 의미가 일본에서.
아, 진짜 어이가 없어, 씨. 그러니까.
일단은 패에서 어둠 보여주면 특수하고 사이버스 몬스터 서치하는 효과랑요. 어둠 2에 2회를 보여줘 덱 돌리고 다른 앳 이그니스터 서치합니다.
음.
그래서 풀투입.
그 키아이 기압.
기압이다 기압! 장난 아니거든. 키아이를 하스도 내 필살기. 키아이 효과 좋습니다. 이다 죽은 자, 이다 이덱인 죽은 자의 수행이 4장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도 죽은 자의 수행이라.
그렇긴 해.
그 다음에 얘 장점. 효과 파괴 대신 막아주고 제외되니까 전투 효과 파괴를 내성을 주니까 플러스 전투 파괴 내성이 꽁으로 들어와요.
인정.
그리고 I love 융합.
얜 융합한 효과인데 이제 만약에 상대 상대 필드에 링컨도 소재했을 수 있다는 미친 카드.
이분 발음이 참 이분 발음 때문에 거참.
그거 전에 이거랑 멜리산 붙었을 때 아폴 꺼내가지고 은근 너 골 때리지 않았었나?
어떻게 했잖아요. 아닌가? 모르겠다. 그리고 아이 컨택트 왜 넣냐? 얘 깔린 상태에 얘가 들어 좌치거든.
어. 아, 그리고 원턴 킬 했잖아. 그건 황금기 때였고 얘랑 했을 때는 나 아폴 세우고 난리 났었음.
네, 그리고 참고로 재밌는 게요.
음.
이 카드 은근 1인분 하는 카드임. 패 두, 얘.
두 장 코스에 샌드로.
아니요, 그게 보여주는 것까지가 처리랐어요.
음.
우라라 없잖아요. 얘 그대로 있어.
그렇지. 근데 막 드롤 맞으면 어떻게 되냐?
3드로는 되니까
아니, 드롤 맞으면 일단 질문을.
드로우가 일단 처리되고 나서 드로우 던지면 드로우는 되잖아.
근데 기본적으로 기본 서치하고 나서 드로우를 시작할 거 아니야.
그치. 뭐 그러면 이거 안 쓰면 되니까 다음 턴 쓰면 되니까.
근데
은근 역할 잘해.
역한 1인분은 하네.
대신 두 장 넣다 줄인 이유 너무 많이 잡혀도 좀 그래요.
<laughs> 말리긴 해.
그리고 서비스 방식이 있고.
음.
그리고 아이들링 본.
얘가 세비 효과 있지 않나 뮤즈 제외하면?
있긴 했지.
맞네.
일단 묘지에서 소생, 그리고 몬스터의 전투에 이까지 제외시키는 것으로 자신 묘지 및 제외되어 있는 아이 마법 함정 카드를 세비지하죠.
그리고 또 발동 청구 싸워서 특수색 걸리긴 한데 이제 아재 근서
근데 이걸 세비지하면은, 근데 이걸 세비지, 이것보다 얘가 낫지. <laughs> 아이우치.
아이오치 전투파기 1 변경.
무승부. 자신과 상대 몬스터끼리 계산할 경우 발동할 수 있다. 그 자신 몬스터의 공격력은 데미지 계산시까지 상대 몬스터 같아지고 데미지 종료 시 그 전투를 파괴하는 몬스터의 원래 몬스터 서로가 데미지 받는다.
근데 대신 이렇게 되면 또 얘기가 달라져.
대신 얘가 묘지에 제외되고 그걸 막아버리지.
아니 그거에 맞아 또 골 때림.
네, 뭐요?
뭔지 알아?
뭔데요?
월계 방패.
아.
방패 바라지 모으면서 만약 상대방에서 때려봐. 그 대신 계산 시 월계방패 체인 1 이거 체인 2 해봐. 타점 높아가지고 자폭 하려는데 자 월계방패 효과 때 님 타점보다 100 더 높아요. 미친 퍼 100댐.
참고로 이 아이우치 2번 효과는 원래 다크나이트 효과였다.
응?
애니메이션 다크나이트 전투로
아, 그랬지? 걔 같은 타점 안 터지니까.
원래 애니 원작 효과에서 걔 안 터졌잖아. 근데 OC가 되면서 전기 효과 추가해서 문제가 터졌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Ai의 의식, 묘지에서 엑시, 묘지에서 제외하고 융합 의식되지.
의식 소환.
그리고 UUI 이거 읽어주죠.
일단 특수한 데스크 그 속도에 이하 효과 선사하는데 땅 물이면 피지 안 피지 다 고르고 선수가 절반은 효과 바람 비 피지 안 피지 하나 고르고 무효화.
그 활용 어둠은 이제 라틴스 토큰 이제 어둠 소사 레벨 1 00 수 0짜리 한 마리 끄집어 오기.
그걸로 소재를 하세요. 어제 사이버스 쪽은 사이버스 효과 몬스터 요구한 거 아니면 어지간한 링크 소환 졸라 쉽습니다. 그리고 이 덱의 극 필수 카드 이그니스터 아일랜드.
이건 당연히 전개 필수다. 얘 그 제외되면 대처 방법이 없잖아, 이 전개가.
그래서 사람들이 주장하잖아요. 제일고 대비해서.
그 두 장 다 제외되면 어떻게 되냐?
아, 근데 이번 앳 이그니스터 지원 나중에 나올 링크슬레이어까지 생기잖아요. 그러면 어제 전개는 돼. 링크슬레이어가 페링크라.
어거지로 전개돼.
어거지로 전개는 돼. 대신 특수가 많이 줄지.
다만
아니 근데 후반 보면 특수 잘 하잖아요.
그지.
피도 꽉 꽉 터지지 않은 이상한.
그 얘들 작정하고서 두 장 다 제외시킬게요. 이러면 진짜 상대 골 때리겠다.
그리고 하타시-Ai. 아무리 봐도 반대인 거 플레이메이커임.
그럼 딱 듀얼리스크랑 그런 모션 보니까 딱 맞는데?
근데 걔 효과가 은근 무시무시한 효과가 여러 가지 예상 중이라. 함정 카드 게 아시지?
그래서 자신의 카드 속도 100% 다운이야 상대편 전부. 그 이거 못하 전체 제가 제스형 마함 효과 발동 불가해. 전투 포괄했을 경우 2300이 사용 못하는 부활시키는 효과가 있구나.
근데 이 덱에서는 공연 전부 다 얼마다? 어지간한 2300이다.
2300. 그리고 이제 Ai-보×1. 여기 밑에 있는 거 그거 아니야? 디코드 토커?
그 디코드 거를 유찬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김유찬으로.
아, 후지키 유사쿠? 자신 필드의 원형은 2300 사용 못한 소망 사표 암수카드 효과에서 무효한 효과랑 묘지 이카 제거서 사이버스 몬스터 하나를 제외되어 있는 거를 끄집어온 효과.
단 문제가 만큼이라서 그만큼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거 이따가 내가 뭐 특정 카드 던져가지고 그냥 바로 뚫어버리지 않았나?
그렇긴 해.
그래서 너 골 때렸잖아.
이어서 엑스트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엑스트라 일단 링크부터 하나씩 봅시다. 디 어라이벌 사이버스 아토 이그니스타. 뭐 솔직히 얘는 유명하니까 그렇지.
음,
아, 근데 얘를 빼고요.
음,
걔는 얘랑 링크마가 반대형인 얘 있잖아요.
음.
걔는 개수 있어요.
파이어월드형 싱귤러리티?
얘랑 얘 둘 중 하나를 넣어요.
그렇겠지.
싱귤러리티는 고점은 높은데 문제점이 있어요.
뭔데?
엑스트라 덱이 한 턴만에 다 소진돼.
아.
그것 때문에 뒤가 없어.
바꿨긴 해.
빠꾸 없어갖고 그래서 고점은 높은데 빠꾸가 없어요. 고점만 높아.
아, 그러면 참 이거에서 그럼 니비를 어떻게 하나?
니비로요 잘. <laughs>
특히 얘 효과 빠진 이후에 니비를 맞았을 경우.
아우.
왜? <laughs>
그 다음에 솔직히 이 덱에서는 이게 진정한 에이스는 얘가 아니야, 얘.
다크 플루이드. 하나, 둘, 셋, 넷. 아, 딱 그거 생각난.
에이스는 여기 안에 있잖아.
의식.
내 차례.
나 순간 이들 칠 뻔했다.
뭐야?
하나, 둘, 셋, 야!
아, 그거. 짱거는 못 말려, 그거.
<laughs> 어, 그거도 이거 실버였어 진짜로.
이렇게 모여서 되죠.
음.
그리고 저는 극강의 로망이라서 어지간한 거 다르긴 했는데, 일단은 그냥 어코토코 에지그리스터 2덱 타점, 솔직히 2덱 전용이, 솔직히 말하면 2덱 전용을 내줬는데, 멜리스도 2300이야 이걸 쓰긴 쓰지.
2300이니까 뭐. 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말 엄청 많아. 아니 진짜 얘도 멜리스가 왜 쓰냐고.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하면 얘랑 호토 같이 써도 좀 카드긴 해, 에지그리스터랑.
근데 의도는 그랬는데 멜리스가 또 써먹음.
멜리스가 써버리지.
<laughs>
아, 그리고 효과가 좋은 대신 아쉬운 디메리트가 좀 세지.
특수성 불가.
그 다음에 다크나이트 앳 이그니스터 코드 토커의 암흑화 버전.
음. 근데 문제 제 소환 소생 효과에 니비로만 진짜 그냥 다 먹구나.
동시 특소인데 그게 하나 빠바방 나온 거잖아요.
음.
뭐 얘가 상대 전투 몬스터 써주면서 이제 사이버스 몬스터 소생하는 효과가 있긴 한디 그거만 있으니.
음.
그 다음에 의외로 사람들이 잘 안 쓰는 카드 바이아피스 아토 이그니스터. 의외로 셀 것 같은데죠?
음.
근데 얘가 효과가 좋긴 함, 솔직히. 얘보다 디코토 히트솔이 더 좋을 뿐.
음.
리크만 건 얘가 솔직히 더 좋긴 해. 인정?
그렇지.
전 로망 오르는 거니까 솔직히 히트솔 오르는 게 더 추천이에요.
음.
트랜스코어 토커 예소생용입니다.
음.
스플래시 메이지 링크 소지용이요.
요새 얘에서 트랜스코드 전개하든 뭘 하면 되지 않나?
예. 참고로 원래는 엑센스코어 토커 넣긴 했는데요. 요즘 빠진 추세라서.
음. 그렇지. 요즘도 솔직히
아, 참고로 2링크 중에 원래 넣었던 카드들이 두 장 있었거든요.
뭐?
사이버스 위치랑
어.
위키드. 안 넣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
위키드는 이번에 투더가 많이 늘어나서 또 빠졌고요.
아, 백업한테 이거 있었기 때문에 나오잖아.
그리고 걔가 자체 어둠 속성이라서 서치가 이번에 어둠 속성으로 기타 등장하는 게 때문에 소생도 되니까 빠졌고요.
음.
그럼 위치는 왜 빠졌냐?
음.
사이버넷 리추얼 넣어야 돼요.
아, 그렇지.
사이버넷 리추얼이랑 그거랑 관련된 카드 넣어야 돼서 그거 때문에 빠졌어요.
거기 사이버스 이제
근데 리추얼이 없으면 서치가 안 돼. 그리고 이래 진짜 리얼 리링크 중에 에이스 카드 다크 임퍼트.
다크 인펀트 아트.
얘로 예호가 발동해서 이동하면요 무조건 신속성을 받았어요.
그건 당연하지. 근데 얘가 또 세체 꺼내오는데 문제 거기서 문제야. 그거 다 소환와서 다 짠 니비루 이렇게 하는 순간은 게임 박살나지 않아?
반증.
그때 전개 어떻게 할 거야? 그때는?
토큰이 몇 렙이에요?
11렙.
애매하다야.
11렙의 암속조.
애매하다야. 그냥 링그리보 얘를 뺄 경우 스플래시 메이지 추가하던가요.
음.
혹은 얘를 추가하세요. 저 솔직히 로망이랑 한 장 넣은 건 뿐입니다. 그래 솔직히 한 장 커미션은 좋아서.
함정폰이 조시 아니야. 솔직히 포형 맞을 경우 고려하면 되니까.
보여? 그리고 요즘이면은 도미나스 시리즈.
도미나 시리즈 진짜 개또라이긴 해.
자, 다음 엑스트라 덱인데 의외로 일 잘하는
어스골렘 아트 이그니스터.
뭐 성능 생각하면은 디셈브름을 넣으셔도 되는데 디셈브름 넣을 경우 이걸 딴 걸 채용해서
어? 아, 이거 너무 그거 도전해봐야 되겠다.
뭐야?
그 애니에서 나온 것 중에 그 장면 있었잖아.
뭐야?
이거 6개 아트 이그니스터 다 나온 거.
그거 시도한 적 있는데?
그거를 그대로 필드까지 그대로 구현한 뒤에 링크에서 얘 꺼내기.
옛날에 했어.
그걸 요 최신 버전을 해보라고.
노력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윈드 페가수스. 얘 혹시 솔직히 얘 범용 많이 썼으니까.
인정.
여기서 신규 카드입니다. 파이어월 세이버 드래곤. 분명 파이어월이고 세이버인데 왜 애니그니스터고 효과를 가질 수가 있을까?
뭘로?
일단 제외되어 있는 사이버스 쪽을 특수 해 추가하는 효과, 그리고 레벨 조정 효과, 링크 소재로 아이 마법 카드 추가하는 효과.
음, 음.
아, 그래 얘 왜 링크 소재로 들어가는 거냐고 항의 있더라. 왜 링크 소재로만 들어가지 효과 발현 거냐.
나 그건 난 처음 들었네.
박개미님 스페셜입니다.
음.
그리고 코드 이그나이터.
얘네 의심마법 서치한 효과 있잖아.
아, 얘 때문에요. 얘 때문에 못 넣는 카드가 두 장 있어요.
뭐?
달랑베르시안이랑
음.
나머지 하나는 위치. 위치에 상용을 먹거든? 달랑베르시안의 자리를 뺏었어. 할 수 없이.
아이고야.
왜냐? 얘가 저기 하면은 내 코스토가 달랑베르시안 빠져 얘가 들어갔거든요.
파이어몬스터 두 마리구나.
이유가 위치를 빼고 얘를 넣자니 달랑베르시안이 겹치고,
음, 음,
그러자 달랑베르시안이랑 얘를 같이 공존하자니 얘를 꺼내 각이 없고, 그러면 엑시 의식 소환 각이 안 보이고, 그래서 불가항력으로 빠졌어요.
음.
근데 얘 효과가 좋긴 해.
자, 슬픈 사실이구만.
근데 얘 효과가 좋은 게 의심하고 의식소환, 의식모드 서치 플러스 아이 함정 카드가 아이보를 넣었거든요.
음, 음,
그 아이보가 permission이 코스토커에서 유용하다. 원래 공격 아이보 효과가요, 변동 타점이 아니라 원래 공격이 추가다 보니까 액세스가 있었잖아요.
음,
액세스가 참 줘요 얘가.
음,
이 덱에서는 아이 볼을 서치하던가 하타시아를 서치하던가 둘 중 하나 자유 선택하면 됩니다.
음.
그리고 무조건 필드 꺼낼 경우 얘 꺼내는 게 최고지. 라이트 드래곤. 이 덱의 파괴 대상 중에 조시요.
인정.
개인들 여기서 추가시켜 쓰는 사이버스 링크 뭐 있어요? 뭐 덱이 자체 사이버스 몬스터밖에 투수 못하는 제약 걸렸으니까.
음, 솔직히 말해 조금 애매하네. 제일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건 싱귤러리티는 이제 약간 늑 밖으로 가고.
노빠꾸의 갠 액트가 완전 바뀌어요, 여기서.
그렇지. 정말 이걸 왜 생각하냐, 미친.
뭐요?
멜리스 이그니스터 생각해버렸었어, 씨.
굴러가?
<laughs> 몰라.
아니요, 여기까지 말 되거든?
어.
여기가 안 되잖아. 얘는 여기도 쓰는데.
아니 이걸 빼고 이걸 다 이걸 싱크를 다 빼고 이걸 링크.
아, 이것들을 빼버리고 다 링크로 채용하자?
어. <laughs> 그걸 생각한 거야 진짜로. 어떻게 보면 솔직히 괴짜.
아, 난 솔직히 비추. 몇몇 애들이 그런 효과로 좋은 애들 있긴 한데, 뭐.
음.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좋아요. 바이.
차오. 다음에는 김유찬 vs 아이로 오겠습니다.